한줌 철학의 똑딱이입니다.
떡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흥미로운 아, 현대 사상가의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바로 제독 철학자죠. 한병철 교수의 고통 없는 사회입니다. 원제는 Palliative Gesellschaft, 그러니까 진통사회라고 하더라고요. 고통을 없애는 데만 급급한 사회라는 진단입니다.
바로 첫 장, 고통공포부터 시작하죠.
네, 이 고통 공포, 그러니까 알고포비아는 말 그대로 현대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고통에 대한 극심한 두려움, 그리고 그 고통에 대한 내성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그냥 개인적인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한병철 교수는 이게 사회적, 심지어 정치적 차원으로까지 확장된다고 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오늘날 사회 전체의 고통공포증, 즉 알고포비아가 만연해 있다. 고통에 대한 내성도 급격히 약해지고 있다. 이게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특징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정치의 진통지대와 Palliativierung der Politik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뭐랄까, 고통스러운 근본적인 논쟁이나 갈등을 회피하고 당장의 안정을 위해 임시방편적인 처방만 내놓는다는 거죠. 오늘날 정치는 무엇보다 진통지대로서 기능하는 듯하다. 어떤 일반적인 마취 상태를 확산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어려운 논쟁 대신에 대안부재나 모호한 중도 같은 걸 내세우면서 사실상 현상 유지에만 급급하게 된다는 비판이죠.
샹탈 모페가 말한 경합적 정치 agonistic politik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네요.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갈등이 오히려 건강하다는 관점이잖아요.
그 경합, 즉 고통스러운 대결을 회피하는 정치는 결국 아무런 변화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냥 마취된 상태로 머무르게 된다는 게 한병철 교수의 진단입니다. 고통을 감수할 용기가 없는 거죠. 두 번째 장 행복 강요에서는 이제 고통 회피를 넘어서 아예 부정성 자체를 사회에서 추방하려는 움직임을 지적합니다. 소위 긍정성 사회의 압력이죠.
심지어 긍정심리학조차 비판의 대상이 되던데요.
맞습니다. 긍정심리학이 제시하는 여러 개념들, 예를 들어 트라우마 후 성장 같은 것들이 결국은 고통마저도 어떤 성과나 효율성의 논리에 종속시키려 한다고 비판합니다. 고통을 겪었으면 그걸 딛고 더 성장해야 한다. 뭐 이런 식의 강박이죠.
고통을 겪는 것 자체를 실패나 약함으로 여기게 만드는 분위기랄까요?
그렇죠. 여기서 앞서 말한 진통사회와 성과사회가 연결됩니다. 고통은 성과와 양립할 수 없는 것. 그래서 어떻게든 제거하거나 긍정적인 것으로 전환해야 하는 대상이 되는 거예요. 책에서는 영구적인 행복감은 영구적인 마취 상태와 다르지 않다고까지 말합니다.
미국의 오피오이드 사태를 예시로 든 부분도 인상 깊었습니다. 단순히 약물 남용 문제가 아니라 더 근본적인 이데올로기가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었죠.
네, 한병철 교수는 이 사태가 고통 없는 삶을 마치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처럼 여기게 된 진통사회의 논리적 귀결이라고 봅니다. 지속적인 안락함, 영구적인 웰빙 상태를 추구하는 이데올로기가 그 배경에 있다는 거죠.
고통은 무조건 나쁜 것이고 제거되어야 할 대상으로만 여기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소셜미디어의 좋아요 문화 같은 것도 뭐랄까 일종의 진통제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불편함 없는 매끄러운 모습만 보여주려 하니까요.
맞아요. 책에서도 오늘날에는 모든 것이 매끄럽게 다듬어진다. 갈등과 상처를 유발할 수 있는 모서리와 엣지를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예술조차도 더 이상 어떤 저항이나 불편함을 주기보다는 그냥 좋아요를 받기 위한 만족감을 주는 상품으로 변질된다고 보고요.
고통을 피하고 긍정성만 강요받다 보면 결국 남는 건 뭘까요?
네, 세 번째 장 생존에서는 현대사회가 좋은 삶에 대한 감각 자체를 잃어버리고 오직 살아남는 것, 즉 생존 자체를 절대적인 가치로 삼게 되었다고 진단합니다.
특히 팬데믹 상황이 이런 경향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줬다고 분석하죠.
그렇습니다. 팬데믹은 이 생존 사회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냈죠. 생존을 위해 좋은 삶에 관한 모든 관념을 희생시킨다고 책에서 말하는데요. 생존이라는 목표 앞에서는 기본적인 자유권 제한 같은 것도 너무나 쉽게 받아들여졌잖아요. 그리고 바이러스 학자들의 말이 마치 새로운 신학처럼 절대적인 진리처럼 여겨지는 현상도 지적합니다. 바이러스 학적 패러다임은 삶을 생존으로 축소시킨다는 거죠.
건강을 위해서라면 삶의 다른 즐거움이나 가치들은 얼마든지 희생될 수 있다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역설적이게도 죽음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깝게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삶의 의미나 질에 대한 고민은 사라지고 그저 생물학적인 생명을 연장하는 것, 즉 생존 자체에만 매달리게 된다는 겁니다. 건강을 위해 우리는 기꺼이 향유를 희생한다는 거죠. 삶이 양적인 문제로만 축소되는 거예요. 자본주의가 바로 이 생존에 대한 불안과 죽음에 대한 공포를 동력 삼아 끊임없이 자본을 축적하도록 만든다는 분석입니다. 죽지 않기 위해, 더 오래 생존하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일하고 소비해야 하는 거죠. 아주 섬뜩한 비유를 사용하는데요. 생존만을 염려하는 사회는 인간적인 활력을 상실한다. 이런 사회는 살지도 죽지도 않은 자들의 사회, 좀비들의 사회와 같다고 말합니다. 좋은 삶에 대한 감각 없이 그저 생물학적 생존에만 집착하는 상태는 살아있다고 말하기 어렵다는 거죠. 고통도 어떤 깊이 있는 성찰도 없이 그저 연명하는 상태에 불과하다는 아주 강력한 비판입니다.
자, 사장으로 이어갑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이 고통이라는 것이 점차 의미를 잃어가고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네, 과거에는 예를 들어 기독교 같은 종교적 서사가 고통에 심지어 수난에 의미를 부여했죠. 고통을 통한 정화라던가.
아, 그렇죠. 고통의 어떤 목적이나 의미와 연결되어 있었던 거군요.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큰 서사들이 힘을 잃었어요. 그래서 고통은 이제 음, 그냥 불필요한 것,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전락해버렸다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처리해야 할 문제 정도로요.
의미는 없고 그냥 생리적인 반응일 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취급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고통 자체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어떻게든 피하려고만 하게 되고요. 책에서는 현대인은 고통에 점점 더 과민해진다고 표현합니다.
심지어 사랑에서 오는 고통조차도 피하려 든다고 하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관계만을 선호하게 된다는.
네, 안전한 애착을 추구하면서 열정이나 상처 같은 음, 고통과 연결될 수 있는 요소들은 배제하려는 경향이 나타난다는 분석입니다.
발터 베냐민의 이야기도 인용되던데요. 경험을 공유하고 전달하는 이야기가 줄어들면서 치유의 힘도 약해진다는 맥락이었죠.
베냐민은 이야기꾼이 경험을 나누면서 지혜와 위안을 준다고 봤는데 현대는 정보만 넘쳐날 뿐 그런 깊이 있는 경험의 교환, 즉 이야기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고통의 경험을 나누고 의미를 찾는 과정 자체가 어려워진 거죠.
폴 벨라이의 테스트 시 인용도 인상 깊었습니다. 극심한 고통 앞에서 언어를 잃고 그저 자신의 비명소리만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려는 듯한 모습. 이게 현대인의 고통 경험을 보여주는 걸까요?
고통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언어로 표현하거나 소통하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현상처럼 느끼게 된다는 거죠. 고통 앞에서 무력해지는 현대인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그럼 오 장 고통의 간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간지는 교활함, 교묘함을 뜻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에른스트 융어의 개념인데 고통이 우리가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교묘한 방식으로 다른 형태로 우리 삶에 스며든다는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겉으로는 고통을 없앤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다른 모습으로 존재한다.
네. 예를 들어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만 보려는 긍정성의 폭력 속에서 부정적인 감정이나 고통은 억압되죠. 근데 그게 완전히 해소되는 게 아니라 뭐랄까 만성적인 우울감이나 탈진, 소진 증후군 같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다 괜찮아 보이는데 속으로는 병 들어가는
혹은 자해행위 같은 자기 파괴적인 방식으로 그 억눌린 고통이 표출되기도 하고요. 책에서는 진통사회의 시민은 자해하는 주체라는 표현까지 씁니다.
치유하는 손길의 부재에 대한 언급도 있었어요. 타인과의 접촉, 따뜻한 손길이 주는 위안이 사라지고 있다는 지적인데요.
네, 모든 것이 매끄럽고 비접촉적으로 변해가는 사회에서 어루만지는 손길 같은 직접적인 위로나 치유의 경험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건 역시 고통이 해소되지 못하고 쌓여가는 한 원인이 될 수 있겠죠.
이제 육 장, 진실로서의 고통입니다.
빅토르 폰 바이츠제커라는 사상가의 관점을 빌려서 설명하는데요. 그는 고통이야말로 진실을 드러낸다고 봤습니다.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 이별의 고통을 느낀다면 그 고통의 크기가 그 관계가 얼마나 진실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고통이 없다면 그 관계의 깊이나 진실성도 알 수 없었겠죠. 또 고통은 현실과의 접촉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고통을 느낄 때 우리는 현실에 발 딛고 있음을 실감하게 되죠. 그리고 타인과의 차이, 즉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도 고통이고요.
그렇다면 고통을 자꾸 없애려고만 하는 진통 사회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진실과 현실로부터 멀어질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매끄럽고 긍정적인 좋아요 문화 속에서는 불편한 진실이나 현실의 거친 면들이 가려지기 쉽죠. 책에서는 이를 같은 것에 지옥에 빠지는 것에 비유합니다. 모든 것이 비슷해지고 차이나 깊이가 사라지는 상태요. 고통을 느낄 수 있을 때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인식하고 진실과 마주할 수 있다는 거죠. 고통이 없다면 우리는 눈이 멀고 진실을 구분할 수도 없고 인식할 능력도 잃는다고까지 말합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현실을 더 명확히 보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며 때로는 타인과 더 진실하게 연결될 수 있다는 통찰을 주는 장입니다. 칠 장 고통의 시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프카에게 글쓰기는 뭐랄까 그냥 쓰는 행위가 아니었죠. 그에게는 고통이라는 대가를 치러야만 얻을 수 있는 음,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달콤하고 경이로운 보상 같은 거였어요. 마치 악마에게 시달리는 것처럼 막 산산조각 나는 그런 고통 속에서만 글쓰기가 가능하다고 봤고, 만약 글쓰기가 없다면 삶은 정신 이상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까지 생각했죠.
프루스트 경우도 아주 비슷합니다. 그는 심지어 나의 이 고통에 애착을 느낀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고통을 글쓰기의 어떤 핵심적인 동력으로 삼은 거죠. 죽음이 거의 임박한 순간에도 자신의 그 고통 자체를 작품의 일부로 만들려고 분석하고 기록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는 슈베르트가 있겠네요. 그 매독이라는 끔찍한 질병, 그리고 당시에는 그게 또 수은 치료를 했잖아요. 그 위험한 치료법 때문에 겪었을 육체적, 정신적 고통 속에서도 겨울여행 같은 그런 불멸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고통의 인간, 즉 호모 돌로리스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호모 돌로리스는 단순히 고통받는 존재, 이걸 넘어서서 고통을 통해 오히려 깊이를 얻는 인간, 이런 의미로 봐야 합니다.
이런 예술가들의 경험을 보면 고통에 그냥 압도당하지 않고 삶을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 정신은 일종의 치유하는 반세계, 그러니까 현실의 고통을 좀 상쇄하고 견뎌내게 하는 그런 내면의 세계를 창조해내는 것 같아요. 고통이 오히려 삶의 강력한 흥분제 역할을 하는 상태를 광란, 즉 오르기아스모스라고 불렀다고 하셨죠.
현대사회 모습과 비교해보면 오늘날 사회는 고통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회피하려는 경향, 그러니까 일종의 마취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고통이 가진 어떤 깊은 의미라든가 미학적인 차원 같은 것들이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고통은 더 이상 깊은 성찰의 계기가 아니라 그냥 빨리 제거해야 할 의학적, 기술적 문제로 말하자면 탈언어화되고 있는 거죠. 의미 있는 대화는 사라지고 피상적인 소통의 소음만 가득하고 모든 것이 비슷비슷해지는 같은 것의 지옥이 계속 반복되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참 역설적이게도 이 같은 것의 반복을 깰 수 있는 힘, 즉 새로운 것의 산파 역할은 바로 이렇게 외면받는 고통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회 전체가 고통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그럼 개인의 내면, 특히 사유하는 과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팔 장 고통의 변증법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헤겔 철학의 핵심 중 하나가 정신이 고통, 그러니까 부정성을 통해서만 성장한다는 거잖아요. 정신이 자신과의 모순, 그 고통스러운 대면을 겪고 이걸 극복하는 변증법적 과정을 거치면서 더 높은 인식과 의식의 단계로 나아간다. 즉, 고통의 부정성이야말로 사유의 필수적이다. 이런 이야기죠.
바로 이 지점이 인간의 사유와 기계의 계산, 특히 인공지능을 근본적으로 구분짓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뭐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엄청난 속도로 개선할 수 있지만 헤겔이 말한 의미에서의 경험, 다시 말해 고통을 통한 자기 부정과 극복의 과정, 즉 경험을 하는 능력, 그리고 고통의 능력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깊은 의미의 사유에는 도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니체 역시 아주 비슷한 통찰을 보여주는데요. 그는 커다란 고통만이, 특히 길고 느린 고통만이 우리 영혼을 단련시키고 우리를 가장 깊은 심연으로 파고들게 만드는 정신의 마지막 해방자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해방자라는 건 고통이 우리를 어떤 피상적인 안락함에서 벗어나서 더 깊은 자기 이해로 이끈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날 보면 건강을 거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모든 종류의 고통을 없애려고 하는 사회, 뭐랄까 진통사회라고 부를 수도 있겠는데 이런 사회는 그럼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이런 사회는 고통을 통한 변증법적 변환, 그러니까 진정한 성장의 동력을 상실하고 결국에는 아무런 새로움 없이 기존의 상태만 계속 반복되는 같은 것의 지옥에 갇힐 위험이 있다는 거군요. 니체는 오히려 고통을 감내함으로써 얻는 그 피상적인 건강을 넘어서는 더 높은 건강, 그리고 기존의 가치 체계를 완전히 뒤엎는 모든 가치의 재평가의 가능성을 역설했죠.
결국 고통의 부정성이라는 것이 없다면 기존의 상태와의 근본적인 단절, 즉 세상을 새롭게 보게 하는 어떤 혁명적인 인식의 전환이라든지 미지의 것을 향한 진정한 출발 같은 것은 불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진정한 의미의 역사 역시 고통이라는 대가 없이는 쓰이기 어려울 거고요. 고통이 주는 그 부정성이야말로 정신을 잠들지 않게 계속 깨어있게 하고 끝없이 반복되는 그 같은 것에 굴레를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일지도 모릅니다.
자, 구 장으로 이어갑니다. 이 장은 하이데거 철학을 통해서 고통을 아주 근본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고통하면 좀 피하고 싶은 것, 부정적인 걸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하이데거는 조금 달라요. 에른스트 융어가 고통과 어떻게 관계 맺을까 여기에 좀 주목했다면요. 하이데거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고통의 그 본질 자체, 그 비밀을 존재 그 자체에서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유명한 말, 존재는 고통이다. 이 명제가 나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근데 그냥 우리가 뭐 살면서 힘들다, 괴롭다 하는 그런 실존적 고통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이데거에게 고통은요, 존재 자체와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계의 개별 존재자들 사이의 어떤 근본적인 차이, 이걸 드러내주는 통로 같은 거예요.
존재와 존재자 사이의 차이를 드러낸다. 좀 어렵네요.
네, 그렇죠. 하이데거 철학이 좀 쉽지는 않죠. 이걸 이해하려면 기분이라는 개념을 먼저 봐야 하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뭔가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전에 이미 우리를 확 사로잡는 어떤 분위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말해요.
아, 그 기분. 그냥 감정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훨씬 더 근원적이에요. 중요한 건 이 기분이라는 게 우리가 만들거나 통제할 수 없는 것에서 온다는 거예요. 하이데거 용어로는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das Unverfügbare, 여기서 규정된다는 거죠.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예를 들면요.
뭐랄까, 날씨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가 원한다고 비를 멈추거나 해를 띄울 순 없잖아요. 이런 근원적인 기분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존재가 그 완전한 타자가 우리에게 말을 거는 소리 없는 목소리 같은 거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서 온다니. 어, 그럼 언어도 좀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을까요?
언어도 우리가 막 만들어 쓰는 도구가 아니에요. 하이데거는 언어를 선물처럼 주어지는 것, 개입으로 봤거든요.
주어지는 것이요?
네, 그래서 이런 말을 해요. 말이 부서지는 곳에서 있다, ist가 나타난다. 우리가 언어로 모든 걸 다 표현하려고 애쓰지만 결국 말이 딱 막히는 지점, 그 표현 불가능한 지점, 그 침묵. 하이데거는 그걸 정적이라고 불렀는데 바로 그 정적 속에서야 비로소 존재의 깊이, 즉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의 차원을 어렴풋이나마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고통이라는 건 바로 그 통제 불가능한 정적, 그 외부가 우리 생각 속으로 이렇게 뭐랄까 파고드는 균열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주 정확한 이해입니다. 그 균열이에요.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외부가 우리 사유 안으로 침투하는 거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문학만이 이 노래할 수 있는 잔여, 즉 언어로 다 표현되지 못하는 그 정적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봤어요.
문학만이 들을 수 있다. 그럼 고통은 결국 우리 존재가 유한하다는 걸 깨닫게 하는 근본적인 기본이 되는 거군요.
맞아요. 인간의 유한성, 이게 고통의 근본 기분인 거죠. 고통은 작은 죽음이다. 죽음은 큰 고통이다.
사랑, 에로스도 이 마음대로 할 수 없음과 관련이 깊을 것 같은데요. 타인을 온전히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에서 오는 고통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가능하다고 봐요. 하이데거는 그 타자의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이 에로스로서의 사랑을 일깨우고 또 유지시키는 힘이라고 봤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상대방을 완전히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면 그게 정말 사랑일까요?
그렇진 않겠죠. 소유욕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진정한 공존, 진정한 관계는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의 고통을 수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통은 마치 우리 존재의 중력처럼 작용해서요. 기쁨과 슬픔이 서로 균형을 이루도록 조율하는 거죠. 기쁨과 슬픔이 서로 어울리도록 조율하는 유희 자체가 고통이다. 이런 표현도 써요.
기쁨과 슬픔을 조율하는 유희가 고통이다. 그럼 우울 같은 감정은요?
우울도 결국 이 고통에 깊이 조율된 마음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어, 하이데거 사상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은폐잖아요. 그리고 대지, Erde. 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음과 관련이 있나요?
네, 아주 중요하게 연결됩니다. 대지는요, 본질적으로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지 않아요. 기술로 모든 걸 다 파헤치고 분석하고 이용하려는 시도에 본질적으로 저항하는 속성을 가져요. 그래서 대지를 제대로 보존하고 마주하려면 적절한 거리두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함부로 파헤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날 디지털 질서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모든 걸 투명하게 드러내고 데이터화해서 관리하려고 하죠.
맞습니다. 이게 바로 하이데거가 비판적으로 봤을 지점이죠. 이 디지털 질서는 땅의 질서를 대체하려고 해요. 그리고 죽음, 고통, 슬픔, 심지어 그리움이나 동경 같은 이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은 전부 시스템의 방해 요소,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취급하죠.
모든 것이 즉각적으로 이용 가능하고 소비 가능한 정보나 데이터가 되어버리는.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강제가 모든 것을 소비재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면서 사물이 본래 가지고 있던 고유한 분위기, 발터 베냐민이 말한 아우라나 향기 같은 것들, 그리고 시간 속에서 쌓인 서사가 사라져버리는 거죠. 투명성이 오히려 모든 것을 납작하게 만들고 깊이를 없애는 거예요. 데이터주의가 서사를 대체하는 거죠. 모든 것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길고 느린 것의 가치를 소멸시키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이데거가 강조하는 건 인내와 기다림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수동적으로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고요. 어떤 것 안에서 머무르며 기다리는 것, 그런 능동적인 태도를 말해요.
포기, pursuit라는 개념도 나오는데 이것도 단순히 뭔가를 갖지 못하는 결핍 상태가 아니에요.
포기가 결핍이 아니다.
네, 오히려 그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적극적인 태도. 그걸 통해서 존재의 깊이를, 존재가 우리에게 오는 것을 잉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이 주는 일종의 선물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 포기가.
아, 기다림과 포기를 통해서 오히려 존재의 선물을 받는다. 결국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을 어떻게든 통제하고 제거하려는 현대사회의 흐름 속에서 어쩌면 우리가 존재의 더 깊은 차원, 고통이 열어주는 다른 가시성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성찰을 하게 되네요. 자, 십 장으로 이어갑니다. 에른스트 융어의 분석이 인상 깊었어요. 사진이나 영화 같은 현대 매체가 단순히 오락거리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시각을 길들이는 규율 기술이라고 봤다는 점이요.
네, 맞습니다. 융어는 이 매체들이 특히 폭력적인 장면을 보여줄 때 우리를 굉장히 차갑고 잔혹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든다고 봤어요.
그 카메라의 냉정한 시선 자체가 이미 폭력을 중화시킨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한병철 교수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현대사회는 이제 규율사회를 넘어서서 모든 것을 소비할 수 있게 만드는 소비사회가 되었다고 지적합니다.
모든 것을 소비한다. 폭력까지도요?
네, 마치 포르노그래피처럼 소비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타인의 고통은 더 이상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지 못하고 심지어 살인 같은 끔찍한 사건마저도 어떤 고통 없는 사건처럼 그냥 하나의 이미지로 소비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결국 공감 능력의 상실로 이어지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대중매체에서 쏟아지는 고통과 폭력 영상이 오히려 우리를 침묵하는 관객으로 만들고 수전 손택이 말했던 어떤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지각과 행동이 분리되는 거죠. 진통사회, 즉 고통을 회피하는 사회는 결국 고통으로서의 타자를 제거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타자를 그냥 예측 가능하고 고통을 주지 않는 대상으로 뭐랄까 사물화시킨다는 거죠.
팬데믹 때 사회적 거리두기를 겪으면서 이 부분이 좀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타인이 바이러스 감염자로 여겨지면서 물리적인 거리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거리까지 두게 됐잖아요.
그게 공감 능력의 상실을 더 심화시킨 측면이 있죠. 타자를 그냥 위험 요소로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디지털 매체 환경은 이걸 더 부추기고요. 디지털 공간에서는 타자가 스크린 속 이미지, 즉 내가 얼마든지 통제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대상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타자의 다름, 예측 불가능함, 이런 걸 지각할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죠. 나르시시즘적인 자아는 타자에게서 자기 모습만 보려고 하고요. 한병철 교수는 그 감수성이란 건 고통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노출하는 것, 즉 노출됨을 전제로 한다고 강조합니다. 상처받을 가능성을 감수하는 거죠.
이 시원적인 고통의 가능성이 없다면 자아는 타자를 그냥 사물처럼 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조차도 우리를 덮치고 상처 입히는 것으로 묘사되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의 성과 주체는 이런 할 수 없음의 고통, 상처 입는 것을 거부하죠. 하지만 타자에 대한 감수성은 바로 이 상처 입을 수 있음을 전제로 하거든요.
엘리아스 카네티가 말한 영혼의 나체성이라는 개념도 여기서 연결되는군요. 타인으로 인한 불안감, 그 근본적인 두려움이 사라지고 영혼의 굳은 살이 박힌다는 비판이네요.
타자로 인한 분명한 고통이나 두려움 대신에 그냥 막연하고 산만한 자기 자신으로 인한 두려움만 남게 된다는 거죠. 타자에 대한 감각 자체가 무뎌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십일 장 마지막 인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랜시스 후쿠야마가 역사의 종말에서 이야기했던 그 개념이죠.
네, 후쿠야마는 역사의 종말과 함께 등장하는 이 마지막 인간이 바로 니체가 예견했던 진통사회를 살아가는 존재라고 봤어요. 고통을 피하고 건강을 거의 종교처럼 숭배하고 마취 상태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인간이죠.
후쿠야마는 이걸 자유주의적 민주주의의 완성으로 봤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한병철 교수는 여기서 비판적으로 접근합니다. 꼭 자유주의적 민주주의하고만 결합하는 게 아니라 전체주의 정권과도 충분히 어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십일 세기를 보면 후쿠야마 예측과는 좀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융어가 이천 년대쯤이면 이 마지막 인간의 시대가 끝날 거라고 봤는데 오히려 이십일 세기가 바로 그 마지막 인간의 시대라고 한병철 교수는 진단합니다. 역사가 자유주의의 승리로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우파 포퓰리즘이나 새로운 형태의 독재가 유행하고 있잖아요. 서구 자유주의가 오히려 실패하고 있다는 징후로 보는 거죠. 특히 디지털 감시 자본주의가 문제인데요. 이게 우리 인간을 그냥 이윤을 낳는 데이터 기록으로 격하시키고 심지어 웨어러블 기기 같은 걸 통해서 우리 몸 자체를 상업적으로 활용하잖아요.
그게 또 자유의 모습으로 나타나니까 더 알아차리기 힘들다는 거죠.
이게 바로 자유의 변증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발적으로 내적인 욕구에 따라서 데이터를 내놓고 스스로 감시에 순응하는 거죠. 지배가 자유와 일치하는 역설이 완성되는 겁니다. 규범적인 장벽 자체가 허물어졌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디지털 생명정치적 감시 정권이 관철될 가능성이 높고 이게 결국 자유주의의 종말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입니다. 스스로를 영구적으로 감시하게 만들고 일종의 내면의 독재를 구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지니까 억압으로 느껴지지도 않는다는 거죠.
니체는 이런 고통 없는 사회가 결국 지루함을 낳을 거라고 봤다는데 한병철 교수는 여기서 더 나아가나요?
네, 후쿠야마는 뭐 역사의 종말 이후에 어떤 과거로의 퇴행 같은 걸 생각했지만 한병철 교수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고 고통이 완전히 없는 삶은 역설적으로 더 이상 인간적인 삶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죽음과 고통을 완전히 제거하려는 시도가 결국 인간 스스로를 철폐하고 삶을 그냥 생명력 없는 뭐랄까 좀 좀비 같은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책이 던지는 질문들, 특히 인간적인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이 우리 각자의 삶과 사회를 돌아보는 깊은 성찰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 한줌철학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작은 응원의 마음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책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